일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 말씀으로 여호와를 노래해야 합니다. 여호와를 노래해야 합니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혼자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합력해서 선을 이룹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할 때 합력한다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각자의 생각이 있고 각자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할 때 일보다는 그 일을 어떻게 할 거냐, 이런 부분에 이제 어려움을 겪게 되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과연 나는 주님의 일을 어떻게 하면 합력할 수 있을지 늘 생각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내가 교회학교 부장이다. 그러면 내 부서의 교사들과 어떻게 해서 전도사님을 잘 도와줄 건가, 이것에 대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된다는 거죠. 주님의 일은 항상 주님의 뜻이 우선입니다. 따라합시다. 주님의 일은 항상 주님의 뜻이 우선입니다. 아멘. 네. 사무엘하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에는 블레셋의 거인들을 죽인 다윗의 용사들이 나오죠. 다윗의 용사들은 다윗이 위기에 처했을 때 다윗을 도와주어서 목숨을 건지게 합니다. 다윗의 용사들이 전쟁에서 싸웠던 블레셋 장수들은 모두가 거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등치가 보통 컸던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도 가드의 거인족 소생인 네 사람은 다윗의 손과 그의 부하들의 손에 다 넘어졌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들과 언제나 함께 하셨기 때문이죠. 물론 그들이 어떤 전쟁에 능한 용사들이었기도 하겠지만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어떤 거인들 할지라도 마치 다윗이 골리앗을 넘어뜨린 것처럼 승리할 수 있었던 겁니다. 전쟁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그 어떤 대적이 두렵겠습니까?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무엘하 이십이 장에서 다윗은 승전가를 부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 보시면요, 이십이 장 위에 제목이 나와 있죠. 뭐라고 나와 있어요? 다윗의 승전가 하면서 가로 열고 시편 십팔 가로 닫고, 그러니까 시편 십팔 편 내용이 여기에 나와 있다, 이런 이제 내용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아뢰었습니다. 우리는 다윗의 고백적인 노래에서 감동하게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다윗의 승전가를 이렇게 읽어보면, 우리 같이 읽었습니다마는 다윗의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의 고백이 나오는 걸 보게 됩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일상의 삶에서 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에 대해서 찬양으로 영광 돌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찬양을 왜 하나님이 기뻐하시냐면은 찬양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이란 말이에요. 오늘 우리가 구십삼 장 예수는 나의 힘이요 이 찬송가를 불렀습니다마는 의지하고 힘 주실리 우리 주 예수, 그 찬양을 부르면 막 힘이 난단 말이에요. 그렇죠? 힘이 안 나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찬양을 하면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 찬양을 받으시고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거죠. 저는 저와 여러분이 다윗이 불렀던 이 승전가를 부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일상의 삶은 평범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뭘 의미하느냐? 영적인 선전포고를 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이 세상을 지배하는 게 공중권세 잡은 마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세상 많은 사람들이 마귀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기를 펴지 못한다 이런 말이 있듯이, 자, 그래서 예수를 믿는다는 건 뭐예요? 마귀와의 영적 싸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이 기도하지 않고 말씀을 읽지 않고 예배드리지 않으면요, 마치 그 풀이 말이죠. 제 사무실에도 이렇게 나무가 좀 있습니다만은 얘들을 제가 관심을 두지 않고 이렇게 좀 소홀히 여기잖아요. 그럼 이파리 벌써 증상이 나타나. 이놈아 물 좀 줘라, 저한테 그런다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물을 주면요, 그 시들었던 이파리가 파릇파릇해지는 걸 느낀단 말이에요. 왜? 물 먹어서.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늘 성령의 기름 부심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내 마음이 내 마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늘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는데, 왜 이 마귀란 놈이 항상 우리 영혼을 이렇게 넘어뜨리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원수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매순간 찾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서 분별하지 못하면 우리는 아주 작은 일에 걸려서 넘어지고 말 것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이 절과 삼 절에서 다윗이 고백하는 여호와 하나님을 주목해 보시기 바래요. 이 절과 삼 절 한번 봐봐요. 저는 다윗이 고백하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표현에서 큰 감동을 받았어요. 다윗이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이유는 매일 매순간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고선 절대 불가능한 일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그분과 늘 교제하며 살아가니까, 아, 하나님은 이런 분입니다, 이런 분입니다 고백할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 절과 삼 절 보세요. 여호와는 나의 뭐, 뭐래요? 반석이시래요. 여호와는 나의 뭐래요? 요새시래요. 여호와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래요. 또 여호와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래요. 또 여호와는 나의 뭐가 돼요? 방패시래요. 또 여호와는 나의 구원의 뿔이시래요. 여호와는 나의 뭐가 돼요? 높은 망대시래요. 또 여호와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이시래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자이시래요. 여호와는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런 하나님을 우리는 만나야 하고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윗이 지은 이 시편을 보면요, 우리가 다 감동을 받아요. 왜? 그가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통해서 아, 하나님이 이런 분이구나, 이걸 깨달았기 때문에 그래요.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도 이런 하나님을 고백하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강단에 이게 동그란 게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이 꽃 동그란 거 이거. 응? 여러분, 이걸 세밀하게 관찰한 사람은요, 이 꽃을 보면서 아름다운 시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참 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면 오메, 어떻게 이렇게 생겼을까 말이죠. 제가 얘기하니까 지금 어 저런 게 있었네, 지금 그러는 몇 분 있어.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도 자꾸 관찰해야 돼. 그래서 저도 담임 목사로서 성전을 이렇게 늘 다닙니다. 그냥 예. 며칠 전에도 요 천정 올라가가지고 또 살폈지 뭐야. 그랬더니 쓰레기가 있어가지고 내가 좀 치웠습니다만은, 어쨌든 관심을 갖고 자꾸 보다 보면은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지금 요 새벽기도 한 삼십여 분 일이 나오셨습니다만은, 여러분이 똑같은 신앙생활을 해도요, 하나님을 알고자 하고 하나님을 자꾸 이렇게 경외하는 마음을 갖고 살아가잖아요. 달라요, 달라. 똑같이 신앙생활해도 신앙이 부쩍부쩍 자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그냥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사람이 있다고요. 자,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되기를 바라요. 할렐루야. 사실 우리는요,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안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가만히 돌이켜보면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어요. 제가 지금 그 책을 읽고 있는데 이 프랑스 사람이 쓴 책이에요. 근데 이 양반이 뭘 주제로 책을 썼냐면 바다를 주제로 해서 책을 썼어요. 바다. 철학자, 철학자. 그러면서 그 바다 뭐 파도에 대해서 뭐 색깔에 대해서 뭐 이렇게 쓰는데, 야, 이 바다 가지고도 이렇게 책을 쓰는구나. 제가 지금 감동을 받으면서 책을 읽고 있어요. 뭐죠? 왜 그렇게 쓸 수 있죠? 관찰했기 때문에. 관찰했기 때문에. 그 여러분, 우리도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수박을 먹으려면은 수박 껍데기를 깨야지. 맨날 어떤 사람은 수박 겉, 겉만 하라 그냥. 그냥 맨날 그 딱딱한 수박 맛을 보니 수박 맛을 알겠어요? 탁 깨가지고 속살을 먹어야, 야, 이게 수박이구나. 그것도 냉장고에 넣었다가 먹어봐. 지금 군침 삼키고 있어. 하나님도 맛보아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알려고 하질 않는다는 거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려고 하질 않아요. 여러분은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어떤 수고를 하고 계십니까? 아이들이요, 연예인을 좋아하면요, 부모님의 생신을 챙기지 않아도 좋아하는 아이들 스타의 생일, 키, 좋아하는 음식, 혈액형, 나이, 고향 등등 모든 신상명세에 대해서 꿰뚫고 있어요. 왜냐하면 자녀들이 아이돌 스타를 광신적으로 좋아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누굴 좋아해야 돼요? 하나님을 좋아해야 된다고. 어, 하나님을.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뭐지? 하나님 좋아하시는 일이 뭐지? 그냥 우리는 항상 거기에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찬양을 할 때도요, 그냥 살 피죽도 못 먹은 사람처럼 그렇게 부르지 마, 제발. 찬양 누구한테 하는 거야? 아, 그 성가대에서도 이렇게 찬양하는 걸 보면요, 아주 생긋생긋 웃으면서 하는 사람 보면 그냥 기뻐. 하나님 내가 볼 때 그런 사람만 보실 것 같아. 근데 어떤 사람은 심각한 표정으로 찬양을 해. 하나님이 그냥 긴장하실 것 같아. 여러분 찬양 부를 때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 바래요. 할렐루야. 다윗은요, 사무엘하 이십이 장 사 절에서 감격스럽게 고백합니다. 감격스럽게. 이거 암송해야 될 말씀이에요. 새 번역이긴 합니다만 같이 읽습니다. 나의 찬양을 받으실 주님, 우리가 주님께 부르짖었더니 주님께서 나를 원수들에게서 건져주셨습니다. 아멘. 다윗이 어떻게 원수들에게서 건지심을 받았습니까? 건짐을 받았습니까? 그 이유는 다윗이 주님께 부르짖었기 때문에. 부르짖었기 때문에. 오늘도 이 방법은 변함이 없어요. 따라합시다. 부르짖어야 승리하게 됩니다. 여러분 집에 불났으면은 불났어요 이래요. 불났어요 이래. 지금 잠 확 깨는 사람. 여러분 집에 불나면 불났어요 이러십니까? <laughs> 그럼 다 타는 거야. 다 그냥 젖먹더니 다 해가지고 불났어요 하고 막 소리, 동네방네 소리 지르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도 마찬가지예요. 부르짖으시기 바래요. 다윗은요, 오 절과 육 절에서 오 절과 육 절 보세요. 죽음의 물결이 나를 에워싸고 파멸의 파도가 나를 덮쳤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동여묶고 죽음의 덫이 나를 낚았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삶의 여정에서 이런 경험을 하지 않는 분이 누가 있습니까?
우리는 누구나 죽음의 물결에 에워싸일 때가 있다고요. 죽음의 물결에. 또 파멸의 파도가 덮칠 때가 있어요. 또요, 스올의 줄이 나를 동여묶고 죽음의 덫이 나를 낚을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야, 나 이제 죽었구나. 아이고, 나는 여기까지인가 봐. 우리 가정이 이제 망했네. 이럴 때가 있다는 것이죠. 다윗은 칠 절에서요, 지체하지 않고 이런 인생의 고난길에서 승리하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다고요. 오늘 여러분 수지 맞았어. 오늘 새벽 나오신 분은 칠 절 이거 암송하셔야 돼. 같이 읽습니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아멘. 이거 암송하셔야 돼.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우리가 고통 가운데서 주님께 부르짖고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부르짖으면 주님께서 그의 성전에서 우리 간구를 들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음, 저도 이 딸 하나를 키우고 있습니다만은, 아, 이 녀석이 말이죠, 아빠를 무슨 기사로 생각하는지, 예, 지금 이제 학교가 있습니다만은 가끔은 그래요. 논산에서 지가 놀다가 저한테 전화를 하는 거야. 그 이름이다. 아빠, 나 좀 데리러 올 수 없냐는 거야. 그러면서 딱 그럽니다. 버스를 타고 갈 수는 있겠지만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 아, 참. 그 제가 또 마음이 약하잖아요. 이 아빠들은 딸한테 약하거든. 알았어 하고 또 그냥 차비 한 번도 안 내더라고. 제가 왜 갑니까? 왜 데리러 갑니까? 전화를 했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부르짖는다는 건 뭐예요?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 고백하는 거라고. 여러분, 속상하고 억울하고 괴로운 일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다 얘기하라고. 하나님 앞에. 그러면요, 좋은 게 뭐냐면은 속에 우라통 터지는 거 다 쏟아내서 마음이 후련하고, 또 하나님이 그거 듣고 응답해 주시니까 또 감사하고. 우리 교회 여러분 아무리 소리쳐도 이거 무너지지 않아. 내가 올라가 봐서 알아. <laughs> 마음껏 부르짖으시기 바래요. 할렐루야. 우리가 주님께 부르짖는 우리의 부르짖음이요, 주님의 귀에 다다른다는 거 믿으시기 바래요. 아멘. 그러므로 낙심하지 말고 주님께 아뢰야 돼요. 절대 낙심하지 말라고, 절망하지 말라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 하나님이 시퍼렇게 살아계신대.
누구 하나님이요? 나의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홍수환 선수 기억나죠? 응? 일곱 번 그냥 엎어졌잖아. 근데 다시 일어나가지고 그냥 넘어뜨려도 일어나고 넘어뜨려도 일어나니까 아마 그, 그 상대 그 권투 선수가 내가 볼 땐 쫄았어. 야, 이놈은 이거 아무리 때려도 다시 일어. 한 방에 그냥 보내버렸잖아. 그래서 엄마한테 전화해서 뭐라 했어요? 엄마 나 챔피언 먹었어 그랬다고. 여러분도 챔피언 먹으시기 바래요. 할렐루야. 다윗의 생애에서 수많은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 모든 전쟁에서 다윗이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은 다, 다른 데 있지 않았어요. 다윗은 자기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경우에도 교만하면 넘어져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 힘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잊지 말라고. 나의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 가정을 지켜주시고 우리 교회를 보호하시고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지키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네. 사무엘하 이십이 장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에서 다윗은 자신의 솔직한 심정을 고백하고 있어요. 십팔 절부터 이십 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강했기 때문이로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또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구원하셨도다. 아멘. 따라합시다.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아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 누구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자녀들에게요, 이 신앙을 물려줘야 된다. 얘야, 엄마 아빠는 언젠가 너희들보다 먼저 떠날 건데 영원히 떠나지 않는 아버지가 계셔. 그분이 하나님이야. 아멘. 이제 우리는 나보다 더 강한 원수에게서 나를 살려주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살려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재난을 당할 때 원수들이 나에게 덤벼들었으나 주님은 오히려 내가 의지할 분이 되어주신다는 거죠. 여러분, 사람 의지하지 마세요. 하나님만 의지하셔야 돼요. 아멘. 오늘도 좋으신 하나님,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이 하나님의 귀에 들렸도다. 이 말씀처럼 하나님 그분을 통해서 여러분 오늘 이 하루가 여러분 생에서 가장 행복하고 복되고 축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슴에 손 얹겠습니다. 하나님, 세상 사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숨막히고 너무 괴롭고 고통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그럼에도 우리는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많은 문제 앞에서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나의 반석과 산성과 요새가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오뚜기처럼 다시 벌떡 일어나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불쌍히 여겨주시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